네, 장군님이 생각하시는 왜 하야를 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 이유를 한 번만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간단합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을 하야하고 퇴진시키고 탄핵하고 이렇게 하는 세력의 중심에 어, 간첩 박지원이와 간첩 문, 문재인이와 간첩 추미애, 간첩 심상정, 이 야삼당의 간첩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간첩인데 어, 요 사람들만으로는 힘을 못 받아요.
네.
근데 문제는 뭡니까? 문제는 언론이 모두 다 간첩들로 이제 장악이 됐다는 것이죠. 천오백칠십 명 간첩단이 조선도, 동아도, 중앙도, 티비조선도, 와이티엔도, 연합뉴스도, 엠비엔도 이게 몽땅 다 간첩단 천오백칠십 명이 다 장악한 겁니다. 그러면 요 놈들이 어떻게 장악이 됐을까요? 이게 이천 년도 팔월 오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무슨 일이 벌어졌죠? 사십육 명의 언론인 간첩단을 이끌고 박지원 문광부 장관 간첩이 최학래 간첩을 단장으로 해갖고 김정일에게 가서 충성맹세를 한 겁니다. 근데 이게 충성맹세가 단순한 충성맹세가 아니고 간첩 신고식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왜 간첩 신고식이라고 하죠? 그때 가서 사인하고 내려온 그 중심 이론이, 중심 내용이 뭡니까? 반 김정일 보도 안 하겠다. 반, 어, 북한 보도 안 하겠다. 그 다음에 반통일, 반민족, 반화합 보도 안 하겠다. 이게 김정일주의의 이 대외 정보학에 의해서 간첩을 이제 가려서 대한민국에다 심는 작업을 했는데, 이제 심어져 있는 이 언론의 중진들을 간첩으로 사십육 명을 끌고 올라가서 신고식을 한 거죠. 그러면 간첩으로 만들어라 하는 지령은 언제 내려왔죠? 구칠구팔 김정일주의 대외 정보학. 이걸 누가 밝혔죠? 대한민국이 밝힌 것이 아니라 일본의 도쿄신문이 밝힌 겁니다.
일본이.
일본의 도쿄신문이 일월 일일자로 이것을 밝혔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 동아의, 어, 우리 케이비에스니 엠비씨니 에스비에스니 아주 짤막하게 보도를 했죠.
케이비에스요. 네.
그래서 이제 구칠구팔에, 구칠구팔이면은 김영삼 대통령 말기고 김대중 대통령 초기인데, 이때 이제 김정일주의 대외 정보학에 의해서 이제 대한민국을, 어, 간첩으로 청와대도 장악해라, 국방부도 장악해라, 국정원도 장악해라, 어, 언론도 장악해라, 종교계도 장악해라. 이게 구칠구팔 김정일 대외주의 대외 정보학에 의해서.
그, 네.
따라서 자, 왜 오 퍼센트가 남았느냐?
그렇죠. 네.
이 오 퍼센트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은 이 언론 간첩단과 이 야당의 이 간첩단, 문재인과 추미애와 저 박지원과 그 다음에 심상정 요 야당 삼 야당의 요 간첩단들이 끌고 가는 프로젝트다. 무엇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조기 하차시키고 이제 좌파 정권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이제 김정은이에게 바치겠다고 하는 거다.
이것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오 퍼센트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오 퍼센트보다는 많다라고 보는 것이 이놈들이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여론조사 기관에 야 전화 일로 해라 해갖고 전화를 주면 이 전화 데이터베이스가 이제 자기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이게 다 나오게끔 하는 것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실례로 조선 티비, 어, 조선 티비 조선에서 한 것은 칠십 대 삼십으로 대통령의 담화가 어, 진솔하였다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 엠비엔은 오십팔 대 삼십 정도인가 이게 진솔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 뭐예요?
네. 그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데이터베이스 가지고 지들 원하는 대로 갖다가 집어넣는 거죠. 아, 그래서 어, 이제 언론은 어, 우리 국민들이 믿지 말아야 됩니다. 참고는 하되, 아, 저놈들이 다 간첩이로구나. 사 일삼 총선에서 백팔십 이상을 가져가겠다고 하는 새누리당이 김무성이의 뭐죠?
옥새파동.
옥새 파동으로 백이십이 석으로 쪼그라지는 과정을 어, 이 하루 종일 떠들어댔습니다. 엠비엔이 떠들어대고 와이티엔이 떠들어대고 연합뉴스가 떠들어대고 케이비에스가 떠들어대고 엠비씨, 뭐, 어, 에스비에스, 씨비에스 할 것 없이 이 간첩단들이 다 떠들어대니까 국민들이 아이고야 안 되겠구나 해서 백팔십 석이 백이십이 석으로 내려간 거죠.
맞아요. 싸우면 안 되겠다.
아니,
지금은 쏙 들어갔어요. 김무성이는 오호하고 웃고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언론 간첩들이 국민을 다 호도하니까 국민은 이제 자유민주주의 언론을 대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오히려.
자유민주주의 언론은 다 죽어버렸어요. 왜?
음.
이천 년도 팔월 오일부터 십이일까지 최학래 이 간첩 새끼를 포함해서 사십육 명이 북한에 올라가서 어, 충성 맹세를 하고 간첩질을 하겠다고 사인을 하고 내려와서 와서 새끼치고 이제 어, 알까고 해갖고 천오백칠십 년 간첩단이 언론을 다 장악했기 때문에 이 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언론이 아니라 공산주의, 저 어, 김정은에게 충성하는 언론이 이 언론을 다 장악해버린 겁니다.
네.
따라서 이것을 아는 사람이 오 퍼센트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는 바보 무지랭이 같이 이 간첩단에게 속아 넘어갔고 박근혜 대통령의 손가락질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했어요.
네, 했습니다.
그러나 이 잘못이 문재인이가 유엔에다가 투표하는 것을 김정일에게 물어야 하는 이 간첩질, 여적질보다는 죄가 만분의 일, 천분의 일 가볍다는 것이죠.
안보라인.
그런데 문재인 이 사건에 대해서는 언론이 취하는 걸 보세요. 이 새끼들은 같은 간첩편이니까.
네.
그래서 어, 지금 오 퍼센트다. 어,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옹호하는 이유는 이게 간첩단에 의해서 간첩, 어, 간첩 언론에 의해서 이제 대한민국을 북에다 넘기려고 이 음모에 의해서 김영철 지령에 의해서, 김영철이가 최근에 교화소에 갔다 왔어요.
네. 왜 하야하지 말아야 되나? 네.
따라서 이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어, 오천만 국민 여러분, 어, 당신들이 바보가 아니라면 이제 아, 이 언론을 좀 보고 언론의 행태를 보고 이게 한쪽으로 쫙 쏠려서 가는 것은 어떤 컨트롤, 이, 이 invisible hand가 있다는 거 이거 몰라요?
그래서 이제는 정신을 차려주시고.
그러니까 하야하지 말아라. 이것은 딱 하나 바로 하야를 하게 되면 바로 딱 한 가지로 찝어주신다면 바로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정은 정권으로 넘어간다. 문재인 간첩이 등극하거나 저 박지원 간첩이 등극하거나 안철수 저 여적이 등극하거나 어, 박지원 어, 박원순 여적이 등, 어, 등극하거나 이렇게 좌파로 넘어가고 김정은이와 낮은 단계 연합 어, 어, 이 체계로 가서 통일을, 적화 통일을 이루려고 한다.
네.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이 그래도 오 퍼센트나 된다는 것이 참 마음 든든합니다.
네, 너무 감사할 일이죠.
예.
그래서 우리 댓글에 어이 오 퍼센트 그래서 어이 이렇게 대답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 오 퍼센트가 이제는 자긍심을 갖고 이 무지랭이 같은 오천만을 깨워야 됩니다.
그래, 네.
이 바보 무지랭이 언론에 의해서 농락당하는 이 거짓의 언론, 간첩의 언론에 의해서 농락당하는 오천만을 깨워야 됩니다.
네. 늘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장군님 그 유튜브부터 먼저 뜨링 하고 본다는 분들이 계시고요. 요즘 자나 전화를 받은 분을 대변해서 말씀드리면서 옳은 소리를 좀 해주시.